온라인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보호는 오늘날 상호 연결된 세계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인터넷 및 디지털 서비스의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온라인 활동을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온라인 개인정보 및 보안을 보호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주요 측면입니다. 강력한 암호. 온라인 계정에 고유하고 복잡한 암호를 사용하십시오. 이름, 생년월일 또는 간단한 문구와 같이 쉽게 추측할 수 있는 정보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비밀번호 관리자를 사용하여 다양한 계정에 대한 강력한 비밀번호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생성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이 단계 인증 엠에프에이 가능할 때마다 이 단계 인증을 활성화합니다. 이렇게 하면 비밀번호 외에 모바일 장치로 전송되는 임시 코드와 같은 두 번째 확인 단계를 요구하여 보안 계층을 추가합니다. 안전한 인터넷 연결. 공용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연결할 때는 안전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주의하십시오. 민감한 정보에 액세스하거나 금융 거래를 수행할 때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사용하거나 브이피엔 가상 사설망을 사용하여 인터넷 트래픽을 암호화하고 도청으로부터 데이터를 보호하십시오. 정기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운영체제, 애플리케이션 및 바이러스 백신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십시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는 잠재적인 위협으로부터 장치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알려진 취약점을 해결하는 보안 패치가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정보 설정 장치 소셜 미디어 계정 및 기타 온라인 서비스에 대한 개인정보 설정을 검토하고 구성합니다. 공개적으로 공유하는 개인정보의 양을 제한하고 앱 및 웹사이트에 부여하는 권한에 유의하십시오. 피싱 인식. 개인정보를 요청하는 의심스러운 이메일, 메시지 또는 전화 통화에 주의하십시오. 피싱 시도는 종종 합법적인 entity를 사칭하여 사용자를 속여 중요한 데이터를 공개하도록 합니다. 의심스러운 링크를 클릭하지 말고 개인정보를 공유하기 전에 요청의 진위를 확인하십시오. 데이터 암호화. 가능한 한 암호화를 사용하여 중요한 데이터를 보호하십시오. 암호화는 정보를 스크램블하여 권한이 없는 개인이 읽을 수 없도록 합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Text Transfer Protocol Secure를 사용하는 웹사이트를 찾고 개인 통신을 위해 암호화된 messaging 앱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정기적인 데이터 백업. 중요한 파일과 데이터를 외장 하드 드라이브 또는 안전한 클라우드 스토리지 서비스에 정기적으로 백업하십시오. 보안 사고나 데이터 손실이 발생할 경우 백업이 있으면 정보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중점을 둔 브라우징 추적 쿠키를 차단하고 제삼자 데이터 수집을 방지하며 온라인 개인정보를 강화하는 내장 기능을 제공하는 개인정보 보호에 중점을 둔 웹 브라우저 사용을 고려하십시오. 자신을 교육하십시오. 온라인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최신 위협, 모범 사례 및 보안 조치에 대한 정보를 유지하십시오. 정기적으로 지식을 업데이트하고 새로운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문제에 대해 스스로 교육하십시오. 온라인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은 지속적인 노력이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이러한 관행을 채택하고 경계를 유지하면 온라인 위협과 관련된 위험을 크게 줄이고 개인정보와 디지털 신원을 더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